안녕하세요. 예보관리포트 기상청 예보분석관 최윤미입니다. 밤낮 없는 무더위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온열질환에 걸리기 쉬우니 수시로 수분을 섭취하시고 장시간 야외 활동은 자제하시기 바랍니다. 폭염과 해상 전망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나라 부근 기압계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위성 영상을 보시면 어제 십팔 시 상하이 부근에 상륙한 제팔 호 태풍 꼬마이는 오늘 중으로 열대저압부로 약화될 예정이고요. 태풍 꼬마이의 전면과 고기압 가장자리에서 만들어진 중상층운이 우리나라로 유입되면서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제구 호 태풍 크로산은 일본 남쪽 해상에서 북서진하겠습니다. 약 오 킬로미터 상공의 일기도를 보시면 당분간 두 태풍 사이에서 우리나라 상공의 고온다습한 북태평양 고기압과 고온 건조한 티베트 고기압이 갇혀 있으면서 전국에 폭염이 지속되겠습니다. 현재 전국에 폭염특보가 발효 중인데요. 특히 진하게 표시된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경보가 발효 중입니다. 당분간 최고 체감온도가 삼십오 도 안팎으로 올라 매우 무덥겠고요. 밤에도 기온이 크게 내려가지 않으면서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이 많겠습니다. 제팔 호 태풍 꼬마이와 북태평양 고기압 사이에서 기압 경도력이 강해지면서 남동풍이 매우 강하게 불겠고 풍랑특보가 발효된 제주도 해상과 서해 남부 먼바다, 남해 동부 먼바다에는 내일까지 물결이 매우 높게 일겠고 당분간 서해안과 남해안, 제주도 해안에는 너울이 강하게 유입되겠습니다. 휴가철 해안가 안전사고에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예보관 리포트였습니다.